SIFEKorea 교육개발팀 팀장을 맡고 있는 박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laughs> 아까도 지금까지 세션 들으시느라 좀 많이 진이 빠지신 것 같은데, 네, 조금만 더 힘내시고, 네, 아까 전에 그 효원 오빠가 얘기하셨던 거기에서 이제 이어져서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의 SIFE 스토리를 만들 수 있도록 목표를 설정하는 활동을 함께 해볼 테니까, 네, 좀만 더 이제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뭐, 뭐지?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저도 이천구 년에 성균관대학교 사이프로 활동을 시작해서 일 년 반 정도 활동을 하다가 이제 일 년 반 정도 또 사이프 코리아로 넘어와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시는 사이프 여러분들의 어떤 좀 더 사이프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지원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들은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이프 안에서 목표 찾기인데요. 네, 이 세 가지 혹시 책들을, 어, 좀 많이 보신 책 같죠? 네, 바야흐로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는데 이런 거 좀 읽으셔야 되지 않겠어요? 네, 이 세 개 책 혹시 나는 다 읽어봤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시겠어요? 제가 배지 드릴게요. 어? 아, 근데 제가 그냥 드리진 않겠죠? <laughs> 네, 이 세 가지 책의 어떤 공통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네, 소재를 밝히시고 한번 본인의 생각을 당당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가운데 분이시니까 다 시선 집중하시고. <laughs> 아, 정독하지 않으셨대요. 네. <laughs> 네, 사실 뭐 그렇게 큰 얘기를 하려던 건 아니고요. 이제 보시면은 사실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죠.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성공하는 기업들의 여덟 가지 습관, 뭐 혼참통. 그래서 성공하는 조직이나 어떤 개인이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관찰하고 그거에 대해서 쓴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제가 가장 중심을 두고 본 점은요. 어, 네, 네. 맨 처음에 나오는 점이 그 조직이나 개인이 사명을 가지고 있다, 어떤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조직이나 개인은 반드시 그들이 어디로 나아가려고 하는지, 왜 나아가려고 하는지에 대한 그런 목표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팀의 목표관리, 사이프 팀의 목표관리에서 자주 쓰이는 그런 MVGO 기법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여러분 개개의 사이프 인생에 어떻게 녹여낼 것인지 한번 실천을 해보는, 어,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요. 엠비지오가 혹시 뭔지, 뭐의 약자다, 이거 그냥 거저드리기인데, 네, 이거 얘기할 수 있으신 분? 어, 네. <laughs> 네. 어, 맞아요. 박수 쳐주세요.
네, 아마 네? 배지는 제가 나중에 다 모아서 한꺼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비전, goal, objective입니다. 그래서 이걸 학교에서 아마 이미 교육을 한번 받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쉽고 단순한 개념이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이 네 가지 개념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먼저 미션은 우리는 누구이며 왜 존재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존재의 목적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조직이 왜 생겼으며 나는 이 세상에 왜 태어났지? 네, 이런 고민이 되겠죠. 그리고 비전은, 비전은 뭐 영어 뜻을 말 그대로 하자면은 눈에 보이는 것을 비전이라고 하잖아요. 이 미션이 현실 세계에서 구현이 되면 어떤 모습일 것인가, 그럼 나는 어떤 모습을 원하는가, 중장기적인 그런 목표를 세우는 것을 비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골 같은 경우에는 비전에 따라서 이제 그게 하부 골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내가 원하는 모습이 되기 위해서 또는 우리 단체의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그런 결과물을 먼저 도출해야 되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추상적으로 서술한 문장이 어, 어, 골이 되겠고요. 그리고 objective 같은 경우에는 이 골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부 목표로 우리는 구체적으로 뭘 해야 되는지 좀 더 이제 시간 계획이 있고 뭐 좀 더 단기적인 그런 목표들을 어, objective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미션과 비전은 말씀드렸듯이 우리 팀이 왜 생겼는지에 관한 것이고 비전은 그러면 우리는 어떤 위치에 가기를 원하는 것인지에 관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업의 미션과 비전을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여러분 쓰리엠 아시죠? 네, 왼쪽에 있는 것이 바로 쓰리엠의 미션입니다. To solve unsolved problems innovatively. 그러니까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를 혁신적으로 푸는 것이 그들의 미션이라는 것이죠. 그럼 이거를 어떤 식으로 얘들은 눈에 보이게 표현을 할 것인가? 어, 고객들이 혁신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리고 가장 선호하는 기업이 되겠다라는 것이 그들의 비전이 되는 것입니다. 디즈니의 미션도 굉장히 심플하죠. To make people happy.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존재 이유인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이걸 어떤 모양으로 나타낼 것인가? 네, 말 그대로 그 사람들은 이제 어, 행복을 원하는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place가 된다. 그래서 디즈니랜드가 그들의 어, 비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SIFE 팀 모델 그 밑에 SIFE 핸드북을 참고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 SIFE 관련 자료들은 이제 클럽들에 많이 게시가 되어 있는데 매년 SIFE 핸드북이라고 해서 그 worldwide에서 사이프에 관련된 그런 사항들을 모두 모아서 어, 편찬하는 그런 핸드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 SIFE 팀 모델을 mission, goal, objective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팀에 가셔서도 이거에 따라서 팀을 기획을 하실 것이고 또 프로젝트에 가셔서도 프로젝트의 mission, goal, objective를 세우게 되는데요. 뭐 비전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세우면은 좀 더 중장기적인 목표를 함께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효과를 낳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각 학교 팀의 미션 설정 사례를 보면 이게 실제 이제 이 안에 있는 대학교들의 미션을 모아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전, 전년도 그 자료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Smile Entrepreneurship을 위해서 우리는 활동한다. 뭐, 네, 이런 영어네요. <laughs> 네. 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학교 팀은 존재하고 또 활동한다 라는 그런 미션을 가지고 활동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나가고 난 뒤에도 그 뒤에 신입들이 왔을 때, 지금 여러분들 같은 신입들이 왔을 때, 아, 이 단체는 이것 때문에 처음 만들어졌었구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 정신을 계승할 수 있겠죠.
잡아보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미션을 이렇게 명문화해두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딱 안 떠올라.
네, 그리고 이제 골과 objective가 있는데요.
한, 한 페이지는 적어놨어.
어, 골과 objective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서 밑에서 서부적으로 받쳐주는, 그럼 어떻게 달성을 할 것인가, 어떻게 그 모습이 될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좋은 말만. 진짜로. 근데 이렇게 딱 진짜 간단하게 딱 적어를 못하겠어. 근데 저거보다 이게 더 좋은 거야. 저건 그냥 빡빡한 거야.
그래서 골 같은 경우에는 그게 현실이 되려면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 어떤 성과, 그리고 objective는 그러면 그 성과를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동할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시를 들어볼게요. 네, 글씨가 작은데 좀 보이시나요? 위에 보시면은 뭐 예를 들면은 우리 프로젝트의 미션 자체가, 우리 프로젝트가 생긴 이유 자체가 이 어떤 뭐뭐 땡땡 가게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경영적인 어려움을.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매출을 증대시키고 그 사람에게 경영적인 능력을 전달해서 해결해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프로젝트 일 차적인 골은 매출을 증대시키는 것이 되겠죠. 그 가게의. 그럼 그 방법을 밑에 있는 objective, 뭐 가게에 상주하면서 현재 상태가 어떤지 먼저 분석한다. 전문가를 만나서 상담받고 솔루션을 도출한다. 네, 이런 식으로 objective를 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면 이거를 뭐 언제까지 할 건지, 뭐 이걸 하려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들이 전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있는 그 목표 설정의 스마트 기법이라고 해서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고 행동 지향적이고 현실적이며 이제 time based 된 그런, 어, 목표를 설정하면 좀 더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미션에 가까이 다가가기에 훨씬 더 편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바뀐 걸 보시면 밑에 뭐 삼월까지 일주일 평균 뭐 열 시간씩 가게에 상주하면서 현재의 경영 상황을 어떤 특정 경영 모델에 의해서 분석한다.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행동에 맞춘, 어, 그런 목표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다가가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뭐 프로젝트 MVGO 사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있는 프로젝트는 아니고 가상의 사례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더 수치화되어 있고 구체적으로 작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보시면, 어, 되십니다. 네, 그래서 엠브이지오를 도식화해보면요. 미션과 비전 중에 어떤 거 하나가 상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요. 미션이 어떻게 보면 궁극적으로 우리가 왜 이 활동을 하는가라는 것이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까, where, 어디로 갈 것인가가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전 아래에 좀 더 세부적인 항목인 골들이 있고요. 이거에 점차 다가갈 수 있게 해주는 그 활동들이 바로 objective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뭐 팀의 미션이나 프로젝트의 미션 같은 경우에는 각 팀에 돌아가셔서 나도 이 팀의 미션을 공유하고 있는지, 내가 이 프로젝트의 미션을 공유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자리에서 이제 좀 더 중요하게 다룰 것은 어, 나 개인이 SIFE 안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활동을 할 것인지 나의 엠비지오를 설정하는 활동입니다. 네, 그래서 어, 사이프에 들어온 지 한 학기 되거나 일 년이 되시면 이렇게 방황하는 영혼들이 생겨요. 아, 제가 이 사이프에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별로 SIFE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밥상을 엎고 나가는 사람들이 생기죠. 근데 그 이유는 개인의 목표와 사이프의 목표를 일치시키지 못했고 내 역량을 개발하는 것이 이 조직을 성장시키는 거랑 다르다고 분리를 해놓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일치시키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 프로젝트의 성장, 그리고 이 팀의 성장이 결국 나의 성장이다 라고 내 스스로 믿고 SIFE 활동을 할 수 있게 한, 들어가는 그런 목표 설정이 미리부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개인의 목표도 아까 말씀드렸던 미션, 비전과 사실 그 근본 바탕은 똑같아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 내가 사이프를 하는 이유, 내가 왜 하는가 이거를. 이게 미션이 될 거고, 그럼 SIFE 안에서 나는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가, 이게 비전에 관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 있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 건데, 그걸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어, 제가 한번 세워봤습니다. 네, 거기 보시면 이제 먼저 나의 과거의 성공 경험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게 나와요. 나오죠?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보이나요? 네, 그래서 되게 작은 거부터 그냥 대학교 SIFE 들어오기 전에 했던 것들을 한번 적어봤어요. 그래서 뭐 동시 써서 상 받고 이런 것도 다 적었어요. 그래서 내 생각에 나는 이게 성공 경험이라고 느꼈다, 뿌듯했다라고 생각했던 거를 이제 한번 적어보고, 적어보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막 쭉 적었어요. 적었고 이제 대학교 이 학년 SIFE 들어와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했겠죠. 그럼 이제 이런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관심사, 그리고 재능, 그리고 내가 가치를 있다고 생각하는 일, 이 세 가지를 한번 뽑아내 보시는 거예요. 아래에 나와 있겠죠? 그럼 이제 성공 경험이니까 왼쪽에 있는 게 제일 뽑-, 뽑아내기 쉬운 게 이 세 개 중에 뭐겠어요? 네? 잘하는 거겠죠? 성공 경험이니까. 그럼 내 생각에 내가 잘하는 건 뭘까? 이 중에서 보니까 어, 내가 글쓰기 대회에 많이 나갔어. 뭐 말하기 토론 같은 걸 많이 했어. 그러면 말하기 글쓰기가 내 재능인 것 같아. 뭐 부장 이런 걸 좀 했어. 리드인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재능을 스스로 한번 정의를 내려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했을 때 되게 즐거웠던 일을 생각해보는 거예요. 이 중에서. 어, 나는 새로운 것들 막 없었던 거, 막 뮤지컬 없던 걸 막 만들어내고 이런 게 너무 즐거웠어. 창조하고. 그 다음에 뭐 내가 다른 아이들에게 뭘 전달해서 감화를 끼칠 때 되게 교육을 했을 때 굉장히 기뻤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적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 중에서 가장 의미 있다고 느, 느꼈던 것, 가치 있다고 느꼈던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많은 성공 경험들이 대부분 당시에 있던 저의 선생님들이 많이 지도를 해주셨어요. 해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아, 너 진짜 잘한다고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운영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아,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했던 게 굉장히 많고, 또 여기 뭐 중학교 삼 학년 체육 극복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저는 지금도 뭐 운동 못하지만 그 예전에는 제가 체육에 절대 재능이 없고 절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체육 선생님께서 저를 굉장히 감정적으로도 많이 케어해 주시고 너 할 수 있다고 계속 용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아, 내가 체육도 할 수 있구나. 실제로 이제 성적도 잘 받고 뭔가 잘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아, 그런, 어, 저에게 감화를 주셨던 분들 이런 걸 떠올리면서 아, 내가 생각하기에 인생에 있어서 의미 있다고 느끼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능력과 동기를 부여하는 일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뽑고 나, 나서 이제 한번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나의 SIFE 안에서 할 수 있는 미션과 비전은 무엇일까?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앞에 있던 것들 이렇게 믹스해가지고, 아, 사람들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더 나은, 더 창의적인 방법으로 능력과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내가 사이프에 있는 사명이겠구나. 그 다음에 난 사이프에서 능력과 그리고 어떤 사회적인 가치를 겸비를 해서 사람들에게 진짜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이프의 가치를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돼야겠다. 네, 이런 비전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뭐 꼭 이게 당연히 정답은 아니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공 경험을 한번 포트폴리오로 적어보시고 거기에서 관심사, 재능, 가치를 뽑아내셔서 미션을 찾아보는 활동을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있지는 않으니까, 어, 지금 다섯 시 십 분까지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시면서 적어보세요. 혹시 나는 다 적고 나의 관심사, 가치, 재능을 한번 뽑아내 봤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네, 어휴, 손 그래도 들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 뭐 이거는 이제 지금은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또 가셔서 이 시트를 한번 더 생각해 보시면서 작성을 해 보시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 관심사와 가치, 재능을 뽑아내셔서 이거를 이제 앞으로의 SIFE 생활에서 어떻게 확장을 시킬 것인지, 그래서 내가 SIFE 활동을 하는 이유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들 앞에서 뭐 얘기 많이 했지만 사이프에서 얻을 것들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어떤 태도적인 측면, 스킬, 지식 이런 것들 발전시킬 수 있고 또 뭐 네트워크, 경험, 경력 다양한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나는 뭐 삼 년이나 오 년 후 대학을 졸업할 때쯤이라든지 뭐 사이프를 뭐 내가 몇 년 정도 할 것 같은데 그때쯤 내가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 그 모습을 이제 구체화하시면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골과 objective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goal objective 쓰는 란에 보시면 왼쪽에 키워드가 있고 goal, objective 이런 식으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를 먼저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이 비전이 되려면은, 이 모습이 되려면은 아, 이런 쪽으로 많이 발전을 해야겠구나. 여러 가지 그냥 적어보시고 그거를 좀 더 문장화를 해서 여기에서 어떤 정도로 내가 해야겠다. 예를 들면 뭐 한 기업을 창업할 수 있을 만큼의 비즈니스 지식, 비영리 단체에 관한 잡지를 만들 만큼의 소셜 섹터에 관한 지식, 뭐 이런 식으로 쌓기, 이런 식으로 골을 잡으면 이걸 구체적으로 활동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objective로 잡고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objective 활동이 어, 지금 십일월부터 뭐 동아 디비알을 꾸준히 읽고 toolkit을 개발한다. 저 같은 경우는 교육 toolkit을 개발한 게 저의 어, 사이프에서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과 저의 성장을 연관시켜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뭐 소셜 섹터 관련해서 책을 월 두 권씩 읽고 이걸 해외 프로젝트랑 연결지어서 뭐 이 주에 한 번씩 에세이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이프와 연관지어서 저의 어, 골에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일할 때도 어, 나의 성장에도 도움이 되고 사이프에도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일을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뭐 이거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집에 가서 해보시고 그 다음 뒷장, 그 유인물 뒷장에 있는 타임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우선순위에 따라서 그 타임라인에 집어넣어 보시고 내가 이 비전에, 이 미션에 다가가기 위해서 뭐 얼마나 하고 있는지, 뭐 스타트는 언제 했고 끝은 언제 냈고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어, 사, 사이프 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나는 사이프 안에서 무엇이 될 거고 어떤 모습을 될 것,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생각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네, 그 여러분들 아마 그 벽돌공의 일화 잘 아실 거예요. 뭐 길 가다가 뭐 어떤 두 사람이 벽돌을 쌓고 있는데 한 사람은 엄청 힘들어 보이고 막 표정 찡그리고 이렇게 벽돌을 쌓고 있고 한 사람은 아, 너무 행복한 표정으로 벽돌을 쌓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먼저 그 찡그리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겠죠? 아, 보면 몰라요. 벽돌 쌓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또 가가지고 그 행복해 보이는 사람에게 당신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아, 저는 신께서 쉬어가실 성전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을 왜 하는지, 그리고 이 일의 마지막 목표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그림을 그리셔야 그 일을 즐겁게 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어, 이거는 이제 뭐 팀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개인적인 삶에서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시켜서 시키는 일을 하는 그런 포로가 될 것인지 아니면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사이프의 포로가 아닌 사이프의 프로가 되자라는 것이 어, 저의 마지막 <laughs> 정리 멘트고요. 네. 그래서 이 비전 미션 사실 이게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activity를 많이 못했는데 어, 각자 이제 집에 가셔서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서 activity를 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